시작했어요.
됐어? 링크.
여기요?
이 불, 어, 야, 걸어, 걸어. 걸어.
어?
아, 뭐야.
아니, 제가 해볼게요.
어, 여기 껴! 여기 껴!
여기요?
어, 어때?
좋아요.
<laughs> 우리만 좋아. 우리만 좋지.
아니에요.
됐어?
네.
하고 있어요.
링크, 아, 진짜야?
네.
어, 연기 링크
내가, 내가 링크가 없어.
지금
보내드릴게요.
어, 이, 이거다.
보내드릴게요.
나다.
나야.
됐어? 링크, 아, 진짜야? 마이크 되게. 내가, 내가 링크가 없어. 어, 이, 이거다. 나다. 소리만 좀 체크해줄래? 마이크 좀 내렸거든? 여기 소리, 여기서 소리 끄고 마이크, 마이크 잘 들리는지. 마이크 잘 들리니?
네, 잘 들려요.
지금 괜찮아?
네.
어, 혹시 지금 몇 명 있어?
젤리케이시 있어요.
제리케. 아, 진짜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피쌤이에요. 우! 박수 좀 칠래? 자, 오늘은 여러분이랑 함께 이지만 오늘은 누굴 위한 거냐면 우리 쏘피쌤의 면접 컨설팅 선생님들이랑 함께 어, 오늘 시간을 보낼 건데요. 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인원이 오지는 못하고 지금 유튜브 팀만 따로 와서 준비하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 오늘 회사, 저희 회사에서는 촬영이랑 뭐 상장 수여식 이런 게 있는데 어떤 선물이 있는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우리 공유할 거예요. 어, 잠깐 댓글을 좀 볼까요? 젤리케이! 젤리케이 여기 있나요? 헉, 젤리케이가 예쁘대. 감사해요. 오, 조명도 없는데. 자, 그러면은 선물이 뭐가 있나 우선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자, 우선 이게 세트예요. 칠 종 세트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종 세트를 십일 번가에서 주문했고요. 어, 첫 번째, 교보문고에서 사온 가습기. 가습기를 좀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정품이라고 써있는데 좋은 건데 이게 제가 이거 진짜 살 때 이거 받는 사람 진짜 좋겠다 했거든요. 씨, 안 뜯어져. 어? 아, 그러네요. 아, 주는 사람한테 너무 미안하네. 어.
지금 해봤어요.
네.
자, 첫 번째 선물입니다. 이게 진짜 이게, 이게 뭐지? 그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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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이거 나온다. 보이나요, 여러분? 이게 집에다 놓으면 되게 좋은 가습기라고 해가지고 가습기. 자, 이 선물은 누가 가져가실지 이따가 우리 선생님들이랑 같이 나눌게요. 자, 그리고 죄송한데 여러분 목소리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아, 네.
그리고 두 번째 선물, 블루투스 잘 되고 있는 거 맞아?
네.
블루투스 이거 뭐라고 하지?
스피커.
맞아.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것도 제가 일단 뜯을게요. 너무 예쁜 거야. 이거 우리 시험해볼까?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
완, 완전 인테리어 소품인데요?
이거 진짜 예쁜 거야. 이게 사운드가 장난 아니더라고. 여러분 이거 진짜 이게 빨간색도 있고 이 색깔도 있는데, 어, 선생님 저기 우리 이거 블루투스 연결해서 소리 좀 들어볼까요? 켜볼게. 빨리 안, 빨리 안 끝날 것 같은데? 켜. 어떻게 켜는 거야? 아, 안 되겠다. 이거 콘, 콘센트 안 가져왔어. <laughs> 죄송해요.
아,
이 선물도 소피쌤이 우리 선생님들한테 주는 선물. 야, 니네 가습기 때 박수 안 치더니.
다섯 개 별로 안 갚으신 거예요?
그 다음, 어, 이것도 블루투스 스피커.
음,
가습기, 겨울에 가습기 없이 어떻게 지내? 너무 이것도 사운드가 장난 아니에요. 벌써부터 고장나고 있어. 자, 이것도 예쁘죠, 여러분? Made in China라서 자꾸, 어, 이거 주는 사람 너무 미안하다. 예쁘. 자, 그리고 소통을 좀 해볼까요? 줌으로 자세히 보여달라고.
좀 긴장했어요.
오케이. 그리고 아, 이게 있었지. 이거는 아, 뭐더라? 아, 근데 이게 거기서 싸, 해줘가지고 향 좋게 나는 디퓨저 아니고, 근데 제가 천연을 좋아해요.
오, 완전 좋다.
어, 이거 진짜 이거랑 두 개. 근데 향은 다른. 이것도 교보문고에 팔아요. 아트박스 옆에 있거든요. 여러분 가서 사세요.
그리고 음, 여기에 클렌저인데 더 해피 후르츠 워터 클렌저랑 오일 클렌저인데 이 회사 대표님한테 협찬받았습니다. 어, 워터랑 오일 클렌저. 이 회사에 헉, 이거 피피엘 아닌데? 난 진짜 받은 건데? 이런 거 안 돼?
아니요, 돼요, 돼요.
돼? 이거 여기 회사 일 위래요. 그래서 같이 나누려고, 어, 같이 이것도 갖고 왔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별로 안 좋아하는 <laughs> 가습기. 아, 겨울에 어떻게 가습기 없이 살아? 가습기. 아, 자꾸 죄송, 아, 미안하다 얘들아. 어떡하냐. <laughs> 새 거, 새 거거든. 자, 가습기. 어, 난 너무 예쁘던데. 음. 아니, 여러분 공부할 때나 사무실에 쓰시라고. 아, 요런 거 해야 되잖아. 아, 자꾸 침이 나오네요. 아, 그리고 다음 댓글을 좀 볼까요? 가습기는 집에 많아요. 스피커 땡깁니다. 어, 진짜? 가습기 왜? 너무해. 김상우 학생. 선생님 저도 선물 주세요. 다음에 만나면 드릴게요. 어, 다음 뭘 줄까? 아! 쫀디기를 갖고 왔어요. 쫀디기. 우리 쫀디기를 이거는 협찬은 아니고 사왔어요. 자, 됐고, 어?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 한번 볼까? 뭐야? 어, 이렇게 무거웠어? <laughs> 진짜. 난 플라스틱인 줄 알았어. 뭐 시리얼 볼? 코코볼 같은 거 먹는 그런, 이쁘다.
아, 진짜 예쁘다, 저 선물. 진짜
이거, 이거 예쁘다. 이거 한 만 원? 만 원이었죠.
이만 원.
이만 원? 어, 고가네. 시리얼 볼 핑크랑 무슨 색깔 있죠, 이거?
노란색도
흰, 그래? 뭐 이거는 제 건 아니고요. 누가 갖고 싶다고 해가지고 우리끼리 선물 교환식 이런 거 해서. 이거 누가 했는지 진짜 유치하다. <laughs> Just kidding. 어, 그리고 이 장갑 제가 되게 갖고 싶었는데 이게 스마트폰 그게 된대요. 맞지?
네, 터치.
터치. 그래서 두 장. 이거 누가 받아갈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무지에서 무지를 지나가는 무지 맞지? 맞지? 가다가 어, 이거를 나눠주면 좋겠다.
무의미한 무의미한.
어, 뭐야? 어, 거기.
무의미한 근데 쇼핑백에
거기. 맞아, 거기.
와, 그래, 거기요. 알죠, 여러분? 빨간색 거기 가서 어, 이걸 나눠주면 좋겠다 해서 솔직히 말해서 이거 네 개랑 이거 다섯 개 샀거든요. 근데 한 달 전에 샀어요. 자, 다 먹었어. 나 진짜 냉장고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죄송해요. 이게 어, 빵, 빵이, 빵 맛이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빵. 이거는 진짜 궁금해요. 요거. 요거는 난 이렇게 추첨해서 줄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 카레카레. 제일 비쌌어요. 사천오백 원. 어, 근데 다 먹었어요, 제가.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 중에 이게 갖고 싶대요. 근데 원래 조그만 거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칼이, 칼이 없어요? 큰 거 하라고. 제가 큰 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 부수신 것 같은데요?
진짜야? 어떻게 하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그거다.
이렇게 하는 거지.
네.
근데 원래 아, 네, 맞는 것 같아요.
안 돼.
보관할 때 작게 보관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로? 어, 작은 거 갖고 싶다고 했는데 크게 크게 하라고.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사실 선생님 내년에 여행 가고 싶어서 제 거 사다가 아유, 큰 거 해라 하는 마음에 어, 요거 샀고, 이게 굉장히 짐스러웠어요, 저희 집에서 이 주 동안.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자, 댓글이 참 웃기네요. 그리고 요거 이것도 예쁘지 않아요?
어, 진짜 예쁘다.
길...
저 이게 더 예쁜데요?
진짜로? 아니, 만들면 되게 예쁠 것 같아. 큰 거 뽕뽕뽕뽕뽕 이렇게 있으면.
어, 엄청 예쁘다.
자, 그리고 풍선을 한번 불어볼까요, 우리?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선생님이 루돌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야? 완성!
오, 왜 이렇게 작아?
자, 루돌프, 루돌프 자리. 우리가 이거를 사왔어. 우리가 헬륨 풍선, 헬륨 풍선을 주문을 늦어서 못했어요. 그래서 어, 예쁜 풍선이 있던데 선생님이 이 풍선을 좀 불어볼게요. 예쁘더라고요, 이게. 어, 여기 먼지가 많이 말리는지.
오.
어, 어, 왜 이렇게 안 돼? 아, 안 돼. 안 꺼지네.
어, 무거운데요?
어, 되는 것 같아. 어, 아우, 왜 이렇게 안 돼? 아, 땀이 나네요. 자, 이런 거 한 여기 한 이십 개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더 이상. 이런 거 한 이십 개 있고요. 오, 이건 선생님이, 우리 선생님들이 이걸 쓰고 싶대요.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 어. 자. 어, 루돌프 코 지금 아직 안 왔지? 어, 아쉽다. 음. 어, 씨, 이거 더 예쁜데?
진짜 예쁘다.
이거 여섯, 다섯 개? 음, 이거 다섯 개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 선물. 어, 우리 선생님 중에 내년 달력이 갖고 싶대요. 그래서 쿠땡에서 주문했고요. 어, 거의 다 했네? 음, 요거. 자, 선생님이 준비한 상장입니다. 이거 좀 맛보기로 보여줘야겠다. 이름이 나가면 안 되니까. 자, 이거는 우리 선생님 거. 짠. 안 보이지?
네. 일도 안 보여요.
일도 안 보여?
여기서 글자도 안 보여요.
<laughs> 진짜요? 눈 가린 건데?
뭔지 잘 모르겠네요.
짠. 상장이 이렇게 있어요. 상장, 유튜브 팀과 우리 선생님 팀의 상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댓글 좀 볼까요? 가습기가 집에 많아요. 피부가 좋으시겠네요. 그러면 상장명도. 아, 상장명도 안 보여. 어, 상장 이, 상장 그거 상장 이름이라도 읽어줘야겠다. 그러면 오케이. 자, 첫 번째 선생님. 준아, 쇼츠 하나 찍자. 아, 선물하는 거 찍었어야 돼. 첫 번째 선생님 상, 반짝반짝 빛이 나고 늘 반갑게 맞아준 상. 요 상은 어떤 선생님이 가져갈까요? 자, 그 다음.
유튜브의 활용점정과 일은 놀면서 한다는 상. 요, 서-, 요 선생님이 있고요. 학생들을 챙기는 따뜻한 마음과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밝음상. 자, 그 다음. 여기 사람은 많은데 자꾸 혼자 얘기하니까 저 쇼 찍는 것 같네요. 그 다음 상, good idea와 책임감은 이런 것을 보여준 상. 자, 이 선생님이 또 계시고요. 자, 오늘 다 못 오세요. 우리 코로나 때문에. <clears throat> 새로운 도전과 업그레이드상. 그런 게 있고, 그 다음. 이건 안 되겠네요. 어, 그 다음에 엠브이피. 이거는 미공개입니다. 엠브이피 감사장과, 어? 이름 나오면 안 되겠네? 이렇게 해야겠다. 자, 두 분의 엠브이피가 왜? 안 보이지?
근데 거기서 보여도 안 보여요.
아, 진짜요?
이렇게 해도. 네.
오케이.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하고요. 뭐 댓글 좀 잠깐 볼까요, 우리? 상장명이 정말 멋지죠. 어, 이 자리 우리 몇 분 됐지, 지금까지?
십칠 분.
아, 진짜로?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음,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단지 유튜브와 제 하는 일에서만큼만은 어, 소피쌤으로 살면서 우리 회사의 선생님들과 촬영팀 그리고 우리 쫀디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빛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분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저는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 선생님들과 쫀디기 분들을 위해서 음, 준비했습니다. 아시겠죠? 어, 배가 고프네요, 많이. 그리고 뭐 더 할 게 있을까요? 음, 요거 한번 뜯어볼까? 음, 여러분 이거 비용이 얼마 안 되던데 나중에 여러분도 파티할 때 한번 써보세요. 어, 이게 대신에 잘못하면 좀 찢어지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붙여요. 저기에. 벽에. 대신에 찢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이거, 이거랑 풍선 열 개 해가지고 한 이만 원? 이랬던 것 같아요. 요거랑 이거랑 어?
어, 어때? 괜찮지?
그런 용도가 아니야.
이거랑 아까 그 풍선 있죠, 여러분? 이거 그냥 이십 개 있어요. 힘이 좀 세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풍선이 있고요. 그리고 어, 맞아요. 이, 이거 신발 좀 보여줄까요? 신발이, 신발 클로즈업 되나요? 원래는 신발, 슈즈를 신고 그 위에다가 신는 거라서 발바닥이 뚫렸어요. 거기다가 어, 여기 장갑 끼고 이렇게. 저는 소피쌤은 이제 라방을 마치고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고 그렇게 촬영을 좀 하겠습니다. 우리 쫀디기 여러분, 네, 앞으로 가볼까? 오, 너무 예쁘다. 혼자 신난 것 같은데? 쫀디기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